여러분 안녕하세요, 얼음공장입니다. 오늘 저는 지금 강원도 원주 혁신도시 상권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주거지는 전부 다 봤고요. 구도심 그리고 혁신도시, 기업도시, 구도심, 아시겠지만 무실동이나 명륜동 같은 데까지 싹 다 봤습니다. 기업도심만 동이 아니죠. 지정면 쪽에 있는데 상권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서 말씀. 여기 보시면은 혁신도시의 상권이에요. 물론 이제 사이드가 몇 개 더 있긴 한데요. 쭉 걸어가면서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예전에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여기도 좀 사연이 있어요. 저는 이제 상권이 어떻게 들어서는지 좀 보러 나오는데 벌써 느낌이 약간 싸하실 겁니다. 보시면은 상권이 형성이 안 되고 있죠. 그래서 이게 세종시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혁신도시가 공공기관을 내려보내서 일자리를 반강제적으로 내려보낸 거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일단 이분들이 정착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요. 입장을 바꿔서 일자리가 여기로 내려왔다고 내 주거지를 바로 바꾸지 않아요. 정말 죄송한 얘기인데 그거는 탁상 행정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책상에서 생각했을 때 얘 일자리를 내려보내면 얘도 내려갈 거야, 네가 먹고 살려면 그거밖에 더 있어 라고 얘기하지만 그 한 사람의 인생은 생각보다 복합적이거든요. 맞벌이를 하는지 외벌인지, 부모님을 모시고 있는지, 부모님이 편찮으신지, 집에 재산이 얼마나 있는지, 이직이 가능한지, 기타 등등등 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혁신도시로 내려오면은, 이건 제가 예전에 공공기관 동료가 해준 얘기인데요. 이게 약간 맨파워? 사람을 구할 때 좀 어려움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서울에 있었으니까 이 서울에서의 어떤 오시는 분들이 계시고 지방 혁신도시로 강제 이전을 하면 그때 오시는 분들은 약간 다르다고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 사람들이 이제 내려왔잖아요, 일자리를. 그러면 바로 여기로 이사 오는 게 아니에요. 주말 부부를 하든 아니면 인근의 다른 도시에서 출퇴근을 하든 어쨌건 자기만의 생존 방법을 또 찾아요. 그런데 이 모든 전제 조건 전에 제가 알기로 이 토목이란 공간은요, 도시가 형성되면은 주거 상품이 상품성이 좋지만 상가도 엄청 지어야 돼요. 상가가 짓기 더 편합니다, 여러분. 한국이 아파트 공급이 되게 까다로워요. 어렵고 학교도 지어야 되고 뭐 기부 체납에다가 어쩌고저쩌고 아시잖아요. 이거는 다 지어버린단단 말이에요. 그런데 당연히 많이 짓겠죠? 그리고 또 분양을 막 말도 안 되게 영업을 열심히 해요. 그러면 상권이 완성이 되느냐, 입주민의 수와 상가의 수, 그리고 사람들이 얼마나 여기 정착을 했느냐, 플러스 알파 또 중요한 거, 얼마나 돈을 쓸 사람들이 들어와 있느냐를 봐야 되는데, 이게 제 데이터상 공무원분들만 있는 도시는 상권이 살아나지 않아요.
야, 내가 봤을 땐 세종시 상권 꽤 좋은 데도 있다. 물론 그렇죠. 그러니까 100%라는 뜻은 아닌데 이 공무원분들만 있는 그 특정 계층만 있는 상권은 활성화되는데 생각보다 시간이 좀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만약에 여러분이 상가 투자를 알아보신다면은 당연히 이미 상권이 완성된 곳을 많이 보시겠지만 신규 상권을 알아보실 때는 여기를 쓸 수 있는 사람들의 계층이 얼마나 다양한지를 보셔야 돼요. 그래서 예전에 명동이나 뭐 종로나 이런 중구가 폭발적인 매출이 일어났었던 거예요. 왜냐면 남녀노소에다가 외국인 관광객까지 왔기 때문에 진짜 수요층이 정말 처음부터 끝까지 다 있었거든요. 0부터 100까지. 근데 이런 데를 보면 수요층이 딱 한 층만 있잖아요. 그러니까 잘 돼 보여도 특정 직종만 잘 되고, 여기 보시면 지금 건물은 텅텅 다 비어 있고요. 군데군데 마사지 샵만 들어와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특정 업종이 겹치니까 경쟁이 심해지고, 그리고 시간대가 딱 있어요. 잘 되는 시간대가 있고 안 되는 시간대가 있어요. 그러면 아시겠지만 매출을 놓고 보면 매출이 잘 안 일어납니다. 또 주말에 이게 쉬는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던 게 대학교 앞에 상권은 좀 피하자. 대학교 인근의 창업을 좀 다시 한번 재고해보자라고 말씀드린 게, 남들이 보기에 미어 터지는데 그 점심 장사 딱 한 번, 그리고 저녁에 애들 가끔 회식 있을 때 한 번이고, 주말이랑 방학에 다 쉬어야 되고, 요새 코로나 터졌잖아요. 다 죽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만만한 게 아닌데, 여기도 저도 좀 정기적으로 오지만 너무 느려요. 상권이 들어서질 못하고, 이렇게 상권이 많이 비어 있는데 들어오는 업종이 겹쳐요. 마트, 아니면 커피숍, 아니면 그 요식업 중에서도 약간 식사, 간단간단 점심 식사하는 거, 아니면 이제 간식류, 아니면 마사지, 아니면 헬스장 딱 겹칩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수요층이 얼마나 다양하냐가 되게 중요한데 그게 완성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그래서 제 결론은, 여기도 어렵겠다. 역시 이제 공무원분들만 있으면 안 된다가 아니에요, 여러분. 절대 그 뜻이 아니라 특정 계층이 특정 시간만 머무는 상권은 정말 어렵다. 상가가 서로 경쟁이 정말 적어야 돼요. 특정 수요층의 특정 수요만 겹치려면은 상가들끼리의 경쟁이 적어야 돼요. 쉽게 얘기해서 상가 개수가 적으면 되는데, 여러분 보세요. 널렸습니다, 진짜. 이게 참 슬픈 게, 여러분 이거 퇴직하시고 이런 거 분양받는 분들이 진짜 나와요. 임대마크 걸려 있잖아요. 임대마크가 왜 걸려 있겠어요? 주인이 있으니까 걸려 있죠. 여기도 보세요. 저 아래도 비었죠. 다시 돌아서 보여드릴까요? 상권이 전혀 활성화되어 있지 않아요. 지금 여러분 퇴근할 시간이에요. 이게 제가 다른 시간대에도 와보지만 안 되고요. 그나마 기업도시나 혁신도시 학교 인근에 가면은 애기들 끝나고 활동하는 건 좀 활성화가 돼 있고요. 원주는 제가 와봤을 때 무실동 쪽이 진짜 좀 많이 되어 있습니다.
간단히 설명을 드리자면 이게 원주가 지금 구도심이 나쁘지가 않아요. 제가 가봤을 때 저는 구도심을 되게 좋아하는데 여기 혁신도시는 이제 반곡동 쪽에 있고 기업도시가 그 지정면 쪽에 있고 우리가 많이 하는 데가 뭐 무실동이나 명륜동이나 뭐 단계동이나 이런 데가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무실동을 좀 좋아합니다. 아무래도 저랑 인연도 있었고, 그래서 제가 봤을 때 여러분들이 만약에 원주에 와서 상권을 먼저 보시려면은 첫 번째로 무실동을 가보세요. 구도심은 꽉 차 있거든요. 그래서 무실동 가서 한번 보신 다음에 혁신도시 한번 와보시고 그런 다음에 기업도시를 가보시면은 완전 달라요. 기업도시는 또 애들 키우면서 필수, 그러니까 근린으로 따지면 학원이나 애기들 시설이 좀 많이 돼 있고, 이쪽은 유흥상권이랑 서로 맞물려서 되게 활성화시키려고 노력한 것 같은데 제대로 되질 않아요. 당연히 여기 투자하신 분들은 결과가 좋지 않습니다. 보시면 저기 위에 지금 국민건강보험공단이 있고 저쪽에 보면은 한국관광공사가 있고 저 안쪽으로 쭉 가면은 공공기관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일자리는 충분히 있어요. 여러분 되게 웃기지 않습니까? 우리가 배우기로 일자리가 있고 유효수요가 있으면은 손님들이 있으니까 상권이 활성화가 돼야 정상인데 저 인근도 썩 좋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공급가액이랑 수요층이랑 그리고 상권의 개수가 맞지가 않는 거죠. 이런 데는 당연히 투자를 하시기 전에 걸러내시는 게 맞다는 생각이 들어요. 원래는 오늘 아파트 쪽을 좀 브리핑을 해드리려고 그랬어요. 그래서 마무리하는 김에 좀 해드리자면 원주 쪽도 충청도랑 분위기가 비슷합니다. 그래서 한동안 올라갔었고요. 거의 이제 기업도시를 기준으로 봤을 때 원래는 혁신도시가 더 잘 나갔었는데 기업도시도 이제 최근 2년 동안에 거의 천당 1,000만 원이, 평당 1,000만 원이 넘어가는 시세를 기록을 했는데요. 올해 하반기 한 2월달, 올해 상반기 한 2월달 정도부터 손님이 없어서 지금은 거래가 거의 없다고 합니다. 전세 거래도 좀 느린 편이고, 그렇다고 여기 월세화가 막 진행되고 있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도 굉장히 좀 잠잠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공부를 해보시면 앞으로 내가 상권이나 뭔가 투자를 하기 전에 뭘 봐야 할지 다 비어 있습니다. 뭐가 위험한지, 뭘 포인트로 봐야 될지 좀 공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종시나 원주 혁신도시나 여기 말고도 좀 많아요. 사실은 제가 좀 가서 좀 경악을 금치 못한 데가, 이게 도시계획을 세울 때 좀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 지금 혁신도시 만들어 놓고 망한 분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 아시죠? 아무도 책임 안 집니다. 이거 100% 여러분 몫이에요. 그래서 하시기 전에 충분히 공부를 하셔야 되고, 이게 젊은 분들은 내 문제 아니다라고 생각하시겠지만 여러분한테 고민 상담을 안 해서 그렇지 알게 모르게 여러분 부모님께서 노후 준비 때문에 이런 걱정을 많이들 하세요. 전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전에 미리 공부를 해 놓으시면은 부모님이 뭔가 대화하실 때 좀 든든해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신규 상가 분양 자체도 반대지만 새로 생기는 도시의 신규 분양은 정말 더더더더욱 반대예요. 사실 이제 남양주나 성남이나 서울 인근의 위성도시급 신도시에 A급 입지를 선점하는 방법이 있긴 하지만 이게 정말 퍼센테이지를 그러니까 전체 상가 분양 대비 퍼센테이지를 따지면 이게 높지가 않거든요. 추천은 못 드리겠지만 그렇게 성공하는 사례가 있긴 하다. 하지만 그럴 바에는 똑같은 수고로 경매를 통해서 낙찰을 받아서 월세율, 그러니까 수익률을 극대화시켜서 월세 받다가 매도하시는 분들이 상가는 수익률이 훨씬 높다는 겁니다. 특히 전체 경기가 침체 상태 이렇게 하면 수익률이 높은데 아직 여긴 아닌 것 같습니다. 저는 뭐 더 넓은 시야를 갖는 분도 계시겠지만 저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상가 신규 분양은 아니고 새로 만들어지는 도시, 특히 임의적으로 만들어져서 특정 계층만 임의적으로 이동되어 오는 신도시는 상가 투자를 할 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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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에 경계하는 게 좋다는 겁니다. 여기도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많겠지만 죄송한 얘기지만 이게 쉽지 않습니다. 제 영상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파트 시장은 브리핑 드릴 게 많지 않아서 여기까지 나와 봤습니다. 감사합니다.